안녕하세요, 방백이입니다. 원스휴먼을 하면서 한 번쯤은 영상에서 나오는 이벤트를 해보셨을 건데요. 새로운 시즌으로 넘어와서 다시 재료들도 모아야 되고 특히 혼자 하시는 분들은 이게 에코도 40개 모아야 되는데 힘드실 거예요. 이벤트를 하고 나면 고정적으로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재료와 에링을 주는데요. 이렇게 재료도 딱 좋은 것들만 주는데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이벤트는 하루에 6번 가능한데요. 쉽게 6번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블랙하트 이너베이 워프타워로 가줍니다. 여기서 오른쪽 상단 minimap SE 방향으로 바라보시면 이벤트 고정자리인데요. 이벤트가 없을 경우 워프타워에서 세계를 변경해서 이벤트를 찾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표준 부품인데요. 전 시즌에서는 너무 흔한 아이템이었으나 새로운 시즌에서는 이 아이템을 개당 100에서 200에링에 살 정도로 잘 안 나오고 있네요. 아마 저렙 구간에서 나오는 템이다 보니 자주 안 가서 더더욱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닌가 싶네요. 그럼 표준 부품 구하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지도를 열고 거점 지역에 마우스를 올려보면 뭐가 나오는지 대충 알 수 있는데요. 가이아 연구소 유적, 햇살중학교, 사냥개 섬 초소 이 세 군데서 나오네요. 워프타워랑 가까운 사냥개 섬 초소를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스토리지 상자를 열 때 한두 개씩 주며 건물 구석구석 뒤져나온 잡템을 분해한 결과 총 81개가 나왔네요. 그리고 협동 이벤트인 다크 사이트를 하게 되면 고정 60개 획득할 수 있으니 표준 부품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린 방법으로 모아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는 눌러주기.